물놀이 꿀템 삼 종 공개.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다 즐길 수 있는 놀이 아이템. 물놀이에 웃음과 함께하는 최고의 선택. 물을 무서워하는 아이들, 지루한 가족들에게 수영장이 복잡하게 느껴지시나요? Bestway의 풍선 농구 수영 세트가 그런 걱정을 날려드립니다. 설치가 간편하여 물과 친해지기 쉬운 이 제품은 가족의 활기찬 놀이 시간을 만들어줍니다. 내구성 좋은 PVC 소재로 다양한 연령층이 함께 즐길 수 있으며 온 가족이 물 위에서 즐거운 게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. Bestway의 혁신적인 수영 세트는 웃음과 즐거움을 더해줍니다. 사용자 후기에서는 아이들이 물에 더욱 친숙해지고 몰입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. 가족 게임이 늘어나서 더욱 신났다고도 하죠. Bestway로 온 가족이 즐거운 물놀이를 시작하세요. 무더운 여름, 물속의 놀이터. 여름철 무더위 속에 지루해하는 아이들을 위한 완벽한 해답을 찾으셨나요? 해변이나 수영장에서 더 신나게 놀 수 있는 방법을 원하신다면 주목하세요. 여름 색상의 거대한 PVC 풍선 롤러는 아이들이 물속에서 상상 이상의 재미를 누리도록 도와줍니다. 부력을 활용해 물 위에서 굴러가는 이 롤러는 평범한 수영을 넘어선 짜릿한 경험을 선사합니다. 특히 대형 사이즈로 여러 명이 함께 즐길 수 있으며 뛰어난 내구성 덕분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과 함께라면 지루했던 물놀이가 활기를 되찾고 아이들은 더욱 오래 즐길 수 있습니다. 실제 사용자들은 크기가 큰 덕분에 아이들이 즐겁게 놀이하며 안전하다고 만족감을 표했습니다. 초등학생도 쉽게 탈 수 있어 부모님들께도 인기 만점이랍니다. 여름 색상 PVC 풍선 롤러로 올여름 물놀이 걱정은 끝입니다. 모두를 위한 최고의 수영장 게임을 소개합니다. 물놀이 중 즐길 거리가 부족해 고민이신가요? 그렇다면 수영장 농구 후프 세트를 만나보세요. 이 팽창식 floating 후프는 물놀이의 신세계를 열어주며 어떤 물놀이에서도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. 환경을 생각하는 PVC 소재로 제작되어 안전하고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모두가 빠져들게 하는 최고의 경쟁 게임입니다. 이동도 간편해서 친구나 가족과 언제 어디서나 쉽게 즐길 수 있으며 선물로도 완벽합니다. 고객 후기에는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어 만족도가 높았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. 특히 아이들이 너무 좋아해 매일같이 수영장에서 놀고 싶다고 하네요. 이 세트를 통해 당신의 가족과 함께 잊지 못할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.